외모지상주의에서 박범재가 처음부터 강한 건 아니었습니다. 박범재는 중학생 때 양아치들한테 발릴 정도로 약했는데요. 박범재가 문신 공격을 당하기 직전에 바스코가 양아치들을 막아섰고요. 박범재는 바스코의 도움을 받아 겨우 위기에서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. 물론 더 정확히 말하면 바스코도 양아치들한테 발렸고 그 다음에 등장한 중구의 난입으로 위기에서 탈출한 거지만요. 아무튼 이 사건을 계기로 바스코와 박범재는 함께 사이타마식 운동을 하게 됐고요. 이때부터 전문적으로 무술을 배우진 않았지만 강철 체력을 바탕으로 싸움을 구사하기 시작했습니다. 고등학생이 된 박범재는 오랜만에 자신을 괴롭혔던 양아치들과 만났는데요. 무기를 들고 덤비는 양아치 한 명을 압도적으로 발랐고요. 뒤따라 전투에 참여한 양아치 두 명도 쓰러뜨리면서 일 대 삼의 대결도 가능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박범재가 장난기 넘치고 얼타는 게 있어도 결코 약한 캐릭터는 아닙니다. 번너클에서 바스코 다음으로 강한 게 바로 박범재인데요. 바스코의 운동량을 유일하게 따라간 게 박범재밖에 없다고 나왔습니다. 예전에 박범재는 가쪽의 책사였던 사마이와 싸운 적이 있었는데요. 박범재가 바스코의 허락을 받아 제대로 싸우니까 사마이를 발랐고요. 호스텔의 아빠보다도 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물론 예상을 예상해서 완전히 혼자 싸운 건 아니었지만 확실히 쩌리급 간부보다는 높은 위상을 가지고 있었죠. 그 다음으로 박범재가 싸운 건 사 대 크루의 헤드였던 장진혁이었는데요. 장진혁이 헤드 중에서 최약체이긴 했지만 장진혁과의 대결에서 전혀 밀리지 않았고요. 결국 장진혁을 창문 밖으로 도망치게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때 장진혁은 사 대 크루 빅딜의 간부였으니까 박범재를 사 대 크루의 간부급 정도로 볼 수도 있었는데요. 이후 장진혁이 박범재를 분석하기 위해 봐줬다는 설정이 나오면서 완전히 박범재가 장진혁보다 강하다고 평가할 수는 없었습니다. 그래서 박범재를 사 대 크루의 간부급으로 보기엔 좀 애매했죠. 호스텔 지부 에피소드에서 박범재는 성요한을 본 것만으로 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확실히 헤드에 비하면 위상이 많이 밀린다고 볼 수 있었는데요. 외모지상주의 초반에 김기명한테 쫄았던 것까지 감안하면 박범재의 위상이 헤드보단 낮게 설정됐다고 볼 수 있었습니다. 그런데 천냥지부의 쩌리 몇 명은 바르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확실히 쩌리 상대로는 우세한 위상을 가지고 있었는데요. 더 많은 천냥지부의 인원이 투입되니까 혼자 모두를 상대하진 못했고요. 성요한의 도움을 받아 위기에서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. 이후 박범재는 호스텔 A의 지부장 이승환의 기습 공격에 당했는데요. 아무리 기습 공격이었다고 하더라도 한 대 맞고 넉다운됐다는 건 좀 심했고요. 이 모습을 통해 확실히 박범재를 강한 간부급으로 평가하기엔 좀 애매했고 약한 간부급 정도로 보는 게 적합할 것 같습니다. 외모지상주에서 박범재는 한 번밖에 지지 않은 캐릭터지만 그 한 번의 임팩트가 너무 커서 다시 위상을 회복하는 건 쉽지 않을 것 같고요. 어느 순간 설명충으로 변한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분석을 예상하고 예상이 분석당하면 다시 예상하고 그 예상이 분석당하면 다시 예상할 것 같네요. 감사합니다.